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십구 회차 KBL 시월 십이일 천사백 수원 케이티 vs 원주 디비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수원 케이티는 컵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상무 상대로 백이 팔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국가대표팀 일정을 소화한 하윤기와 부상 중인 이적생 문성곤이 결장했지만 새 외국 선수 페리스 베스가 삼 점슛 네 개 포함 이십육 득점을 폭발시켰고 좋은 신체 조건 이백십일 센티미터를 갖추고 있는 아이클 에릭 십오 득점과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데이브 일데폰소가 외국인 선수가 없는 상무를 상대로 짧은 출전 시간 동안 매치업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정성우 십일 득점, 오 어시스트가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이두원 십구 득점, 사 리바운드의 적극적인 돌파와 확률 높은 득점으로 자신의 수비 매치업 상대를 허수아비로 만들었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들의 역할 분담도 좋았던 승리였습니다. 원주디비 컵대회 첫 경기였던 이전 경기 상무 상대로 구십육 팔십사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한 발 더 뛰는 농구를 통해서 찬스를 만들고 외국인 선수가 없는 상무의 낮은 높이를 공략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싸움에서 열아홉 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였죠. 디드릭 로슨 십이 득점, 십일 리바운드, 게리슨 브룩스 십이 득점, 칠 리바운드가 골밑을 장악했으며 강상재 이십 득점, 칠 리바운드를 삼 번으로 기용하고 아시아게임을 다녀온 김종규 십칠 득점, 육 리바운드가 사 번으로 투입되어서 강상재, 김종규에 대한 공존에 대한 조합도 위력적으로 보입니다. 또한 부상에서 돌아온 두경민이 십팔 분여 출전 시간을 소화하며 컨디션을 점검했으며 이선 알바노 십칠 득점의 돌파 옵션이 큰 힘이 되었던 승리의 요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정리합니다. 수원 케이티는 새롭게 영입한 외국인 선수들이 약속된 플레이를 잘 이행해주는 모습이 나타났고 토종 선수들의 달라진 근성과 투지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김종규와 강상재에 대한 공존이 수원 케이티 상대로는 높이 싸움에서의 장점보다는 팀 스피드가 떨어진다는 약점으로 노출될 위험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수원 케이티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